그 생각을 저희는 이제 전 전세로 가는 거니까 굳이 막 사고 이러기도 싫고 어차피 또 이사할 때 망가지니까 그 생각인 거야. 아, 유민이 거나 또 달라 그러고 괜히 사나 막 이런.
남매티비의 예니입니다. 여기 커튼 뒤에 이제 신이 이렇게 숨어 있는데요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숨어 있는 거 열어볼게요. 여기 숨어 있습니다.
보세요.
앉아봐, 단체로. 단체로 앉아봐.
어, 이지민도 완전 시끄러운데 귀찮고 걸리네.
앉아봐. 지민이도 앉아봐.
<laughs> 거기 앉는데?
<laughs> 이렇게 숨은 거 찍어봤습니다. 안녕. 둘이 또 숨어있는 모습입니다. 이제 뭐 말할 게 없어가지고 둘이 신발 신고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.
이거 이거
수건은 여기다 놓고.
눈이 왔다.
<laughs> 안녕, 그래. 안녕.
안녕.
지민아, 안녕.
지민아.